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근 방탄소년단 뷔와 정국의 솔로 앨범 발매가 곧 나올 것이라는 기대가 해외 매체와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아직 솔로 데뷔를 하지 않은 유일한 두 멤버인 뷔와 정국의 솔로 데뷔 앨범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러나 하나투자증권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그 기다림은 곧 끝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투자증권은 방탄소년단의 모회사인 하이브를 비롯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기획사의 실적과 전망을 분석하는 한국의 대표 금융회사 중 하나인데요. 최근 기업 분석 보고서에서 앞으로 몇 달 동안 K-팝에서 일어날 일에 대한 몇 가지 예측을 공개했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뷔는 2023년 3분기에 솔로 앨범을 발매할 예정으로 나와 있고요. 정국은 4분기에 솔로 앨범을 발매할 예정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국이 LA에서 신곡을 녹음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다음 솔로 데뷔는 정국인가 보다 라고 추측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뷔의 솔로 앨범이 3분기에 나온다는 예측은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앞서 뷔는 솔로 앨범을 위해 준비했던 곡들을 모두 폐기하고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기로 했다고 밝힌 바도 있어 뷔의 앨범은 많이 늦어지는 게 아닐까 걱정들이 있었습니다. 뷔는 5월 2일 Good morning이란 자막과 함께 셀카를 올렸는데요. 일부 팬들은 이것은 어쩌면 뷔의 솔로 앨범에 대한 미묘한 힌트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뷔가 새벽 2시에 게시한 것이기에 팬들은 뷔가 밤에 솔로 앨범 작업을 하며 밤과 낮이 바뀌어 이런 인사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추측을 하기도 했고, 또한 뷔와 함께 크리스마스 커버를 작업한 프로듀서가 뷔가 인스타를 업데이트한 후에 June June soon 이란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런저런 여러가지 정황들이 겹치면서 이번 6월에 뷔의 솔로 앨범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세상에나, 이번 6월달에 뭔가 있는 것 같죠? 완전 좋아요.